이번 시간에는 우리 기출문제 따라잡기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데이터 표준에 대한 설명인데요. 가장 거리가 먼 것은 그렇게 이제 나왔습니다. 자, 우리 일 번에 보니까 우리 데이터 표준은 데이터 이제 모델이나 데이터베이스에 정의할 수 있는 모든 오브젝트를 대상으로 해서 우리가 이제 표준화를 수행한다. 맞는 말이죠. 그 다음에 이 번에 보니까 표준 도메인이요. 표준 도메인이라는 거는 문자형이다, 숫자형이다, 날짜형이다, 시간형이다. 이렇게 이제 column의 이제 성질에 따라서 그룹핑한 그런 개념을 보고 얘기한다. 이것도 이제 맞는 말이죠. 그 다음에 삼 번에 보니까 표준 코드라는 거요. 이 표준 코드라는 거는 선택할 수 있는 그런 값들을 정형화하기 위해서 기준에 따라서 이미 정의된 그런 코드 값을 보고 얘기하더라. 이것도 이제 맞는 말이죠. 그 다음에 사 번에 보니까 이제 표준 용어라는 거요. 이 표준 용어라는 거는 업무에서 사용하고 있는 일정 의미를 갖고 있는 최소 단위의 단어다. 그렇게 나왔는데 얘가 이제 잘못된 거죠. 일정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그런 최소 단위의 단어를 보고 우리 이제 표준 단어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고, 그런 이제 표준 단어에는 회원이다, 구분이다, 코드다, 아이디다 그런 것들을 보고 얘기하는 거고, 우리 표준 용어가 회원 구분 코드다, 회원 아이디다 이렇게 이제 단어를 이제 조합해서 구성해 놓은 게 우리 표준 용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잘못된 게 사 번이요.